가파른 산을 올라가고 있는 병사들. 그들을 맞이해주는 건 독일의 기관총입니다. 독일은 사정없이 공격을 퍼붓죠. 지리적으로 불리한 조건이지만 명령을 받은 병사들은 앞만 보고 올라갑니다. 그렇게 많은 병사들이 죽어가죠. 선봉대가 죽어나가자 지휘부는 대기하고 있던 또 다른 병사들을 투입시킵니다. 그리고 이들을 안전한 곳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죠. 바로 프랑스 지휘부와 프랑스인 군인들입니다. 눈앞에서 독일군과 싸우는 병사들은 아랍계 병사들, 즉 프랑스 식민지 병사들이었죠. 전투는 많은 병사들이 희생되면서 프랑스의 승리로 끝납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이 차 세계대전을 치르고 있던 프랑스는 알제리를 비롯한 식민지에서 병사들을 차출합니다. 그렇게 온갖 고초는 식민지 병사들이 겪지만 신문사진에 올라가는 건 프랑스인 군인이죠. 프랑스의 식민지 병사 차별은 일상에서도 계속됩니다.
Tomate, c'est pas pour vous.
신선한 토마토를 프랑스인 군인만 먹게 하죠. 결국 알제리 출신 하사 압델은 토마토를 으깨버립니다.
Personne n'en aura.
그동안 참아왔던 서러움이 토마토에서 터진 것이죠.
Les balles allemandes ne font pas de différence, mon capitaine.
식민지 병사들을 무시하는 분위기는 당연시됐습니다.
Mais nous, on rentre à Paris. Toi, il faut te ramener en Afrique chez les Bougnoules.
워낙 이렇다 보니 자신의 핏줄을 숨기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프랑스 지휘부와 식민지 병사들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하는 마르티네즈 중사는 평소 병사 사이드를 동생처럼 아꼈습니다. 하지만 사이드가 자신의 어머니가 아랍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고 이를 언급하자
Vous aussi, vous, vous êtes comme nous.
그 자리에서 쫓아내버리죠. 부대 내에 소문이라도 난다면 자신의 진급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자신 역시 차별의 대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토마토를 으깼던 압델은 예전부터 이런 분위기에 불만을 느끼고 있습니다. 때문에 높은 계급으로 꼭 진급하고 싶어하죠.
Sergent d'abord.
패배감에 물들어 있던 전우들과 달리
Pas être la première classe, sergent. Je suis bien comme.
압델은 할 수 있다고 말해줍니다.
وعلى هذا ما يوليش كولونيل، حتى هو وعليه عليه ما يوليش كولونيل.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어려웠죠. 위험한 작전엔 대부분 식민지 병사들이 투입됩니다.
Et même mort, on y sera. Même mort.
위험한 곳을 먼저 뚫어놓으면 프랑스인 병사들이 가로챕니다.
Pourquoi les Français vous partez en permission et pas nous?
On est sur le front depuis Marseille.
추운 곳에서 고생하는 건 식민지 병사들인데
ما تقولش نوض نوض.
휴가를 먼저 받는 건 프랑스인 병사들이죠.
Les Français, eux, ils ont des permissions.
Il n'y a pas de bateau.
심지어 진급도 프랑스인 병사들이 우선입니다.
Toi, Leroux, dorénavant, t'es sergent. Mais fais Félicitations également.
한 번은 우편물에서도 문제가 생기죠. 저격수 메사우드는 휴가 중 한 프랑스 여인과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 그 후로 편지를 수차례 보냈지만
Il y a le courrier pour moi?
Il n'y a pas de courrier pour toi.
Soldat, il faut que tu cherches encore.
답장이 단 한 번도 오지 않았죠.
Il dit avec toi c'est pour la vie et après elle oublie tout.
알고 보니 편지는 부대 밖으로 나간 적이 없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감지한 독일은 식민지 병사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Préfère t'envoyer à la mort plutôt que les Français. L'Allemagne te donnera ta liberté.
결국 식민지 병사들의 울분이 터집니다.
On gagnerait les mêmes droits que nos frères d'armes français. On est en train de changer le destin de la France. Il est temps que les choses, elles changent pour nous aussi.
프랑스 지휘부는 주도적으로 연설을 한 압델을 징계하려 하죠.
Punissons ce caporal de façon exemplaire.
하지만 그런 압델에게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Faut absolument conserver cette tête de pont au pied des Vosges.
군사적 요충지인 한 마을을 지원군이 올 때까지 지켜야 되는 위험한 작전이죠. 대령은 압델에게 이런 약속을 해줍니다.
Qui auront contribué à ce fait historique seront à la hauteur de leur exploit.
즉 성공만 한다면 꿈에 그리던 진급을 시켜준다는 것이죠. 하지만 시작부터 험난합니다. 마을로 가던 길에 함정을 밟으면서 대부분 사망하게 되죠. 마르티네즈 상사도 심각한 부상을 입게 됩니다.
Toi qui commandes maintenant.
이제 그만하고 돌아가자는 의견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압델은 작전을 진행하기로 하죠.
Et même si on doit payer dix fois, cent fois plus qu'eux, on paye!
자신의 능력으로 차별을 극복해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압델과 전우들은 무사히 마을에 입성하게 되고 주민들을 안전한 곳에 대피시킨 뒤 독일군과의 전투를 준비합니다. 목표는 지원군이 올 때까지 버티는 것. 그렇게 독일군이 마을에 들어서게 되고 최후의 총격전이 시작됩니다. 먼저 자리를 잡고 있던 병사들은 독일군을 순조롭게 잡는 듯 했지만 애초에 병력과 화력 모두 밀렸고 결국 사상자가 발생합니다. 압델은 전후 야시르와 함께 퇴각하려 하지만 야시르까지 잃고 홀로 남게 되죠. 다행히 기가 막힌 타이밍에 지원군이 도착했고 프랑스군이 들어오면서 전투는 끝이 납니다. 하지만 상상도 못할 일이 또 벌어지죠. 프랑스군은 프랑스인 군인을 사진 모델로 세웁니다. 정작 목숨 바쳐 마을을 지킨 건 식민지 병사들인데 말이죠. 진급시켜주겠다던 대령은
Toute la France vous regardera et se rappellera de vous.
압델을 못 본 채 지나칩니다.
Colonel? Mon colonel!